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못 박아 그 손에 못을 박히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발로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발에 못을 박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정말 우리는 말할 수 없는 그 고통을 우리 예수님에게 지워주셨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죄인을 부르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영원한 삶, 영생, 그 영생의 삶을 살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럴, 그리하려면 꼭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기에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죽었다는 것이 정말 명백히 드러나기에 우리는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읍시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기까지 희생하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의 모든 질병이 다 치료되었습니다. 모든 것들은 어떻게 될지 어떻게 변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안개와 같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함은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십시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여러분을 지으셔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만왕의 왕이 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가 역사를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한 사람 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며 여러분 함께 하신다는 걸 아십시오. 여러분, 이후에 하늘나라 갔으면 우리가 생명책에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함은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슬픈 자 있나이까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괴로운 자 있나이까, 삶에 지친 자 있나이까 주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왕의 왕이십니다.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고 여러분 이 땅에서의 축복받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또한 주관하시고 우리 주님이 도와주셔서 여러분의 삶이 형통하게 되실 것입니다.